오늘은 동지 팥죽을 한번 해볼게요. 팥은 종이컵으로 두 컵을 준비했고요. 쌀은 찹쌀 종이컵 반 컵, 맵쌀 종이컵 반 컵에서 한 컵을 준비했어요. 깨끗이 씻은 팥을 냄비에 넣고 물을 분 다음 불을 켜고 팥이 끓으면 불을 끕니다. 한 시간 정도 있다 보면 팥이 많이 불어 있어요. 팥을 따로 불리지 않고 그대로 끓입니다. 불은 팥은 압력밥솥에 넣고 물의 양은 팥에 두 배의 물을 부어줍니다. 팥에 세 배의 물을 붓고 압력밥솥에 뚜껑을 덮은 다음 추가 움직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끓였습니다. 팥이 물렁하게 잘 익었습니다. 살짝만 건드려도 팥이 으깨질 정도로 아주 잘 익었습니다. 양푼에 머그잔 두 컵의 물을 붓고 삶은 팥을 넣고 걸러줍니다. 팥이 충분히 잘 삶아졌기 때문에 주걱으로 살살 문질러도 껍질과 알맹이가 분리가 잘 돼요. 팥의 알맹이가 앙금이 되어 내려오고 껍질만 남으면 껍질은 옆으로 잠시 옮겨 놓습니다. 팥을 믹서로 갈지 않고 주걱으로 껍질과 앙금을 분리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채반에 삶은 팥을 넣고 주걱으로 문질르면 팥의 알맹이는 앙금이 되어 내려가고 껍질만 남습니다. 팥앙금이 곱게 내려졌어요. 냄비에 붓습니다. 팥물이 여섯 컵이 됐어요. 앙금을 거르고 남은 팥입니다. 그대로 버리기는 아까워 물 머그잔으로 세 컵을 넣었어요. 종이컵으로 여섯 컵이 되겠지요. 고루 다시 섞은 다음 다시 한번 내려줬어요. 팥앙금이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팥껍질을 분리를 시키면 팥껍질이 들어가지 않아 좀 더 부드러운 팥죽이 됩니다. 보통 죽은 오 배죽, 육 배죽을 쓰는데 팥 앙금이 들어가 팥물이 총 십이 컵이 들어간 십이 배죽의 팥죽이 됐어요. 십이 배, 십삼 배 팥죽입니다.
한 컵을 불린 쌀이 들어갔어요. 저어줍니다. 팥 앙금이 가라앉지 않도록 저어주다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줄인 다음 가끔씩 저어줍니다. 쌀이 충분히 퍼졌으면 소금 사분의 일 스푼을 넣고 밑간을 해요. 쌀이 충분히 커져 위로 떠오르면 다 된 겁니다. 찹쌀과 멥쌀을 같이 넣고 죽을 끓이면 시간이 지나도 묵처럼 굳지 않아 두고 먹기 좋아요. 팥죽 완성했어요. 새알심은 인절미로 대체했습니다. 시간은 좀 더 걸려도 밥을 넣고 하는 팥죽이 아닌 쌀을 넣고 하는 팥죽을 해봤어요. 죽을 끓일 때도 밥을 넣고 끓이는 것보다 쌀을 넣고 끓이면 맛이 좋지요. 팥죽도 쌀을 넣고 끓이면 맛이 좋아요. 밤이 가장 긴 동짓날 먹는 동지팥죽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